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스팀달러입니다. 되돌림 횡보 구간이에요. 정말 좋은 타점이고 이 구간은 손익비도 좋다. 교육방에서 먼저 추천을 드렸고 놓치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영상으로 다시 한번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수익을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보시면 분할 익절 계속하고 있고 현금 비중을 높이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하락은 미리 대응을 해야 돼요. 하락하고 나서 대응하면 손실이죠. 제가 교육방에서 하락 암시형 패턴과 과열된 지표, 조정이 임박했다 알려드렸고 미리 대비를 해야 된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게 시장을 선점하고 주도할 수 있는 매매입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에서 오전 오후 매일 두 번씩 관점 브리핑을 하면서 구독자분들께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차트 교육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익절이 어려우시거나 개별 종목 손실 대응 상황에 맞춰서 빠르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교육방 들어오셔서 개별 대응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스팀달러 차트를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 구간 횡보 수렴 진행되고 있는 게 파악이 되죠. 그러면 수렴 중일 때 우리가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느냐? 우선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을 때 손익비가 좋느냐, 그리고 상방 돌파 가능성이 높느냐, 이런 거를 봤을 때 스팀 달러는 상방 돌파, 재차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왜냐하면 앞전에 강한 상승 이후에 되돌림도 나와주고 있고 이 구간에서 현재 double bottom이 단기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비트코인은 오히려 상승분을 장악당하면서 음봉이 강하게 나왔는데 스팀 달러는 저점을 깨지도 않았고 윗구간에서 하락에 대한 브레이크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상승 자체가 강한 코인이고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고, 아래에 보이는 알에스아이라는 보조지표를 통해서도 골든 크로스가 임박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들 라인에서 어느 정도 조정도 나와 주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재차 반등, 상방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리고 하단의 추세선에서 정확하게 지지 반등이 나왔어요. 그러면 시장의 가격과 추세선의 갭 차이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손익비도 좋게 매매를 마무리할 수가 있고 우리가 최소한 상단 구간까지 이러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스팀 달러는 지금 구간에서 매수하기 정말 좋은 타이밍이다. 자, 그러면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기 위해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요. 왜 높죠? 칠팔육 구간에서 지지 반등 나왔고 육일팔 저항 맞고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먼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육일팔 구간까지 내려오는 게 아니라 미들 구간 칠팔육과 육일팔의 사이 이 중간 지점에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고 재차 육일팔을 돌파하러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스팀 달러는 지금 매수하는 게 적기다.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스팀 달러 정확한 신규 진입 타점 얼마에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천팔백 원에서 삼천팔백육십 원 여기서 잡고 삼천칠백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손절, 손익비 정말 좋게 잡아드렸어요.
지금 손실 중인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무조건 베어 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최근까지 수익 보기가 굉장히 좋았고 익절을 못하고 홀딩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손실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서 익절하는 습관을 기르실 수 있도록 분할 익절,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분할 익절 천천히 하면서 수익 보는 습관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